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검단신도시 아라센트럴파크 평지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이걸 또 이미지로 한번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바꿔봤습니다. 아라센트럴파크 평지화니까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플라이즈 티비에 나온 그 드론 영상인데 지금 여기에 법원검찰청을 하고 있죠. 법원검찰청 공사하고 있는 뒤쪽으로 보면 여기가 아라센트럴파크고 뒤쪽에 이제 파라곤 있죠. 파라곤, 여기도 파라곤, 한신, 유승 이렇게 뒤쪽으로 또 쭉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야산으로 돼 있고 이 일부만 좀 약간 평지여서 이 산의 활용도가 사실 많이 없어요. 그렇죠. 이 앞에도 그렇고 어, 여기만 활용도가 약간 있을 뿐 여기에 활용도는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지화에 대한 요구가 많이 있었는데 어, 저도 많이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평지화를 한번 만들어 봤더니 이렇게 아주 시원하게 평지화 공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어, 법원 검찰청들이 올라오겠죠. 이십칠 년, 이십팔 년. 그러면 이쪽에 평지화되면 이쪽에서 쉬-, 휴식하거나 이런 공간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으로 또 보이죠. 어, 여기에 그 유치원, 아, 그 영어마을 있죠. 영어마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영어마을이 존치된다고 하면 이 부분은 그 잔디광장이 아니지만 나머지 부분은 잔디광장으로 이렇게 바꾸면 굉장히 큰 넓은 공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원하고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할 수 있고 아라역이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역에서도 굉장히 가깝고요. 이 그 공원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이걸 하면서, 어, 예전에 했던 신한 인스빌 앞에, 그리고 여기가 물류창고죠. 물류창고 앞에도 지금 빈 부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평지화 공원 한번 만들어 본, 어, 이미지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법원 검찰청 옆에 여기 아직 공터로 남아 있는데 공터에 어, 학원 같은 건물이 들어와서 학군지로 발돋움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가 젊은 인구들이 많이 들어오고 학령 인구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벌써부터 초, 중, 고는 과밀학급이죠. 초등학교 특히 과밀학급인데 어, 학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금 북쪽에는 이미 많이 생겨나고 있고 이쪽은 남측인데 남측 이곳에도 어, 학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뒤쪽에 전용 건물이 생겨나서 어, 학, 학군지로도 좀 발돋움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이 사진 가져온 사진은 네, 이 사진을 가져온 거죠. 플라이즈 티비에 여기 보면은 이 건물들이 있고 여기는 빈 공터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어, 검찰청 자리고 법원 자리인데 여기에 이런 건물들이 아예 학원 전용으로 들어와서 많은 대형 학원들이 좀 들어오면, 어, 이 학원가로서도 좀 이 명성을 날리면 좋겠다는 의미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미지를. 자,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플라이즈 티비에서 캡처를 해온 건데 지금 검단에서부터 드림로죠. 검단 드림로 간 도로 지금 많이 어, 되고 있고 이게 십이월로 예정돼 있는데 이것도 한번 에이아이로 한번 바꿔달라고 해보니까 어, 이렇게 에이아이로 <laughs> 나왔는데 아직 에이아이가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더 기술 개발이 이미지나 이런 쪽에서는 좀 더 많이 돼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렇게 해서 왕복 어쨌든 사 차선으로 한번 만들어 달라 했는데 이렇게 도로 모양을 조금 어설프지만 만들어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 도로가 완공된 모습을 보면 좋겠네요. 자, 검단 경명로도 좀 도로 모양이 어렵게 되어 있죠. 어렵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플라이즈 티비에서 가져온 캡처 사진이고 이거를 에이아이로 또 도로 해달라고 했더니 어, 외계 도로를 <laughs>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여기 도로 포장은 잘 해놨는데 이쪽에서는 뭐, 어, 좀 갈 수 없는 도로들이 이렇게 보이죠. 갈 수 없는 도로들이 보입니다. 어쨌든 빨리 이 검단 경명로도 도로가 완공된 모습, 이렇게 포장이 된 모습들을 빨리 보고 싶네요. 자, 이거는 아침에 방송한 병원, 병원에도 병원 부지에다가 병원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요즘 에이아이 이미지 만드는 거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어, 교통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소식들을 계속 전달해 드리고 있고 또 상상 모습들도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비 오는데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